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유사랑입니다. 히린이의 영웅 공략 영상, 오늘의 주인공은 만년동정의 천적 마이에브입니다. 마이에브는 와우 워크래프트 세계관에서 나이트엘프 종족으로 1, 2단의 천적으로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맨날 만나기만 하면 1, 2단은 잡혀버렸죠. 이 영웅은 근접 암살자의 포지션으로 잠재력이 엄청난 영웅입니다. 기본 스킬 3가지와 고유 스킬, 궁극기의 조합으로 정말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저도 잘 못하는 영웅이라 자세히는 못 알려드리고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잘하고 싶다 마이에브. 정말 매력적이고 강력한 마이에브 출발합니다. Q 칼날 부채는 일정 범위 안의 적에게 피해를 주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의 포인트는 2명 이상의 적 영웅이 적중했을 시 0.5초 후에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다수의 적을 광역딜로 지속적으로 때릴 수 있는 잠재력이 큰 스킬입니다. Q를 2명 이상 맞추냐 못 맞추냐에 따라 딜 차이가 엄청 심합니다. W 그림자 목줄은 사용 시 다음 일반 공격이 전방의 적들에게 피해를 주며 영웅에게는 목줄을 채웁니다. 목줄은 마이에브와 일정 거리가 멀어지는 영웅을 끌어당기며 추가 피해를 줍니다. 이 스킬은 다수의 적과 상대할 때 또는 teamfight 시 굉장한 힘을 보여주는데요. 일정 범위를 벗어나지 못하게 하여 아군 및 자신의 딜을 강제로 받게 하거나 마이에브 자신이 반대편으로 이동하여 적 영웅이 목줄에 끌려오도록 할 수 있습니다. 역시 잠재력이 엄청난 스킬이죠. 하나의 적을 끌어당겨도 쓸만하지만 둘, 셋 이상의 적을 끌어올 수 있다면 아군과의 연계가 엄청나집니다. 이 복수의 영혼은 대상 위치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림자를 내보내는 스킬입니다. 경로상의 적에게 피해를 주며 다시 사용하여 그림자가 있는 위치로 순간 이동합니다. 밥줄과도 같은 스킬이죠. 이동 스킬로 순간 진입, 도주가 가능하고 W와 연계해 강제로 끌려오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림자의 피해도 강력해 라인 클리어 및 견제에도 사용이 가능하긴 합니다만 아껴 쓰세요. 앞점멸 이즈 앞구르기 베인 꼴라요. 고유 스킬 감시관의 도약은 잠시 동안 공중으로 뛰어올라 무적 상태가 됩니다. 지속시간이 정말 짧지만 쿨이 짧은 편이고 무적으로 위험한 스킬을 피할 때 정말 좋습니다. 이것만 없어도 마이에브는 안 무서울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장난 없죠.
첫 번째 궁극기 속박의 원반은 해당 방향으로 원반을 던져 적에게 적중하면 다시 사용 또는 6초 후에 잠시 동안 대상의 시야를 제거하고 정지 상태로 만듭니다. 한타시 잠깐이나마 4대5의 싸움을 유도할 수도 있고 위험한 영웅 하나를 정지시켜 놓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원반을 적중시켜야만 의미가 있으니 원반을 잘 맞춰야 합니다. 두 번째 궁극기 감시관의 감옥은 잠시 후 자신의 주변에 8명의 감시관으로 만들어진 감옥을 세웁니다. 적 영웅이 감시관에 닿으면 중앙으로 튕겨지고 닿은 감시관은 사라집니다. 한타시 좁은 범위에 적 영웅을 묶어놓을 수 있는 스킬로 아군과의 연계 및 Q와 시너지가 좋은 궁입니다. 의외로 예측이 가능하고 걸어서 빠져나갈 수 있는데 W를 활용하면 감옥에서 못 빠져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적 영웅을 가둔다면 한타 싸움이 굉장히 유리해지겠죠. 지금까지 스킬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특성을 살펴볼게요.
공포를 맞이하라.
지금까지 특성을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스킬들이 어떻게 쓰이는지 영상으로 보시죠. 한타시 Q로 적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 사용한다면 딜을 계속 넣을 수 있습니다. W로 아군 스킬에 적이 맞도록 유도하고 E로 도주할 수 있고 D로 스킬을 피할 수 있습니다. W와 감시관의 감옥으로 적의 이동을 제한해 제압하고 각 스킬로 적의 스킬을 피하고 역공하여 전투를 승리로 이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이에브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스킬 하나하나가 잠재력이 뛰어나지만 세심한 컨트롤, 스킬의 타이밍, 연계가 정말 중요한 영웅입니다. 성능이 정말 좋은 편이라 어느 정도만 해도 팀에 엄청난 기여를 하긴 합니다. 이동기와 순간 회피기에 광역 딜링까지 여러분들도 마이에브의 감옥에 갇혀보시죠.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영웅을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시공조아.